방탄소년단과 할시는 작은 것들을 위한 시로 만나 지금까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절친 사이이죠. 할시는 방탄에게 우정 팔찌를, 방탄은 할시에게 마이크를 주는 등 서로 선물도 주고받고 각종 시상식에서 서로를 응원하는 등 멋있는 우정을 보여주었는데요. 최근에는 방탄이 할시의 출산 소식에 축하한다고 글을 남겨 훈훈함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그런데 과거 RM이 한 영상에서 그녀와 대화하다가 자괴감을 느꼈다고 고백해 팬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요. 과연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방탄소년단 RM은 148이라는 높은 IQ를 가진 뇌생남으로 유명한 멤버입니다. 과거 방송 문제적 남자에 출연하여 고난도 문제를 척척 풀어내는 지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. 또한 그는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전국 모의고사 성적이 언어, 수학, 외국어, 사회 과목 모두 전국 1.3% 안에 들었다라며 남다른 성적을 공개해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. 심지어 모두가 그가 서울대를 갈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다고 하니 그가 학창시절 얼마나 공부를 잘했는지 짐작이 갑니다. 그런데 이뿐만 아니라 RM은 영어로 인터뷰를 하고 자연스러운 프리토킹이 가능할 정도로 유창한 영어 실력을 갖추고 있는 멤버이기도 한데요. 과거 한 방송에서 15살에 처음 본 토익 점수가 990 만점에 850점이었다고 밝혀 모두를 놀라게 하기도 했습니다. 그의 이런 뛰어난 영어 실력의 비결은 놀랍게도 유학이 아닌 시트콤이라고 하는데요. 과거 미국 토크쇼 엘렌쇼에 출연해 해외 경험은 없지만 어릴 때 부모님이 사다 주신 프렌즈 전 시즌 DVD를 통해 영어 공부를 했다고 밝혀 큰 화제가 된 적이 있죠. 유학 경험 없이 시트콤으로 영어를 독학했다니 많은 사람들은 RM이 머리가 좋고 언어적으로 뛰어나서 지금처럼 영어를 잘할 수 있는 것으로 추측하곤 하는데요. 물론 그가 높은 IQ를 가진 뇌생남의 학창시절 전교권에서 놀 정도로 공부를 잘하기는 했지만 그의 영어 실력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순전히 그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합니다. 과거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방탄소년단 RM이 영어 공부를 계속하는 이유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. 해당 글에는 그가 바쁜 대기실에서 영어 공부를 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. RM은 사람들은 제가 무슨 영어를 집어넣으면 나오는 줄 알지만 한 달만 안 해도 실력이 확 준다라며 그가 영어 공부를 꾸준히 하는 이유를 밝혔는데요. 또한 아까 할시를 만났을 때도 바로바로 번역이 안 돼서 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고백하며 속상함을 밝히기도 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RM은 언어는 유학파들 아니고서야 안 쓸수록 금방 줄어드는 것 같다며 말을 덧붙였는데요. 이 글을 본 네티즌들은 그가 유학파인 줄 알았는데 지속적인 공부를 통해 영어 실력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냐며 멋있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. 또한 RM은 과거 위버스에 토익을 공부하고 있는 사진을 올려 큰 화제가 된 적도 있는데요. 그가 V앱 방송을 통해 공식적으로 밝힌 성적은 바로 915점이라고 합니다. 이날 RM은 팬들에게 질문을 받던 중 토익 이야기가 나오자 점수를 밝히며 리스닝은 거의 다 맞았는데 리딩에서 참패했다며 속상함을 드러냈습니다.
이어 그는 사람들은 자신이 영어를 입력하면 바로 나오는 줄 아는데 그런 거 절대 아니라며 밝히기도 했는데요. 또한 RM은 공부에 관해서는 수능 칠 때처럼 학문적인 공부는 안 하지만 매일 뉴스나 신문을 구독한다고 말해 팬들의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. 굳이 토익 점수가 필요하지 않은 월드스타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공부에 몰두하는 RM이 정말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큰 키에 훈훈한 외모, 뛰어난 실력, 거기다가 이런 지적인 모습까지 갖추었으니 많은 팬들이 그에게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앞으로도 RM이 지금처럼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.